황성공원의 모습입니다. 경주에서 간밤에는 여기서 잤습니다. 이제 채비를 마치고 출발합니다. 오, 어린 왕자에 나오는 바오밥나무가 생각나는 나무 뒤였습니다. 아침 식사를 하고 경주를 막 빠져나왔습니다. 오늘 안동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어, 이전에 간 팀이 백오십 킬로미터를 주파해서 부용대까지 갔다고 하는데 갈 수 있을지. 건천을 향해서 가는데 나지막한 언덕이 있습니다. 이틀 푹 쉬었는데도 다리 상태는 완벽하게 회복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건천을 지나서 영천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. 오늘 미세먼지가 조금 있고 하늘은 높게 흐려 있고 날씨는 아직까지는 라이딩하기 아주 좋은 약간 서늘한 날씨입니다. 영천이 가까워졌습니다. 영천을 통과하고 있습니다. 현 시각 열한 시 십오 분, 안동은 칠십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의성이 가까우니까 마늘밭이 점점 많아집니다. 의성 마늘밭입니다. 화본역입니다. 중앙선 화본역입니다. 현재에도 열차가 다닌다고 합니다. 가다가 날도 덥고 갈 길은 멀고 옛날 그 집에서 쉬었다 갑니다.
현재 시간 다섯 시 오십 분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. 아직 가야 될 거리는 삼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. 복숭아꽃이 아주 이쁘게 폈습니다. 해는 저물어 가고 아직도 이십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이 분. 오늘은 경주에서 영천, 의성을 거쳐서 안동까지 무려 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려서 안동 하회마을 근처에 도착해서 텐트를 쳤습니다. 오늘 밤은 이렇게 잡니다. 야간 라이딩을 한 1시간 정도 했는데 너무 멀리 와서 굉장히 힘든 하루였습니다. 여기는 문화재가 아니고 화장실입니다. 부용대 주차장의 아침이 밝았습니다. 오늘도 갈 길이 만만치 않습니다. 아침이 돼서 정비를 마치고 출발합니다. 오늘은 날이 좀 흐리고 어제보다는 쌀쌀합니다. 하회마을까지 왔습니다. 아침 식사 후에 지리하게 국도를 타고 원천 삼거리를 통과하고 있습니다. 태백을 거쳐서 동해시로 들어가는 코스이기 때문에 안동에서부터 태백까지의 코스가 난 코스입니다. 오늘은 그 중간 지점까지 가서 잠을 자고 내일 아침에 태백을 거쳐서 동해로 넘어갈 예정입니다. 자, 봉화로 진입합니다.
오늘은 날씨가 쌀쌀해서 땀도 하나도 안 나고 길도 고즈넉하고 연일 계속되는 행군에 라이딩에 살짝 졸립니다. 언덕을 올라가는데 하얀 싸리나무가 이쁘게 펴서 흰갯김에 섰습니다. 고속화 국도를 또 한참 달리고 춘양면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춘양면에서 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춘양면에서 잡니다. 여관에 들어왔습니다. 거의 춘향이 집입니다. 그래도 따뜻하게 씻고 천장 있는 데서 잘 수 있으니 행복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